자, 오늘은 자, 오늘은 steak au poivre를 해볼 거야. 소스를 만들어 먹고 싶긴 한데 동시에 좀 귀찮기도 한 그런 날. 그럴 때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후추 소스를 곁들인 스테이크, steak au poivre를 해볼 거야. 자, 재료는 꽤 간단해. 그래서 후추, 당연히 스테이크, 감자랑 샬롯, 버터, 크림, 꼬냑, 화이트 와인. 고기는 나눈 우둔살로 안심처럼 만든 그런 부위고, 근데 안심을 제일 추천해. 안심의 담백한 맛이랑 이 후추의 강렬한 맛이랑 대조되면서 맛있겠지? 샬롯은 없으면 양파 쓰면 되고, 후추는 당연히 꼭 있어야겠지? 근데 뭐 여러분들이 마음껏 창의력을 발휘해서 다른 향신료로 뭐 대체해도 되고, 아니면 여러 가지 후추를 섞어서도 되고. 하지만 제일 정, 정석은 그냥 까만 후추로. 이 꼬냑은 없어도 되는데 이 소스 특유의 맛을 주기 때문에 이 소스의 맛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꼬냑 써주시고, 화이트 와인도 없어도 되지만 웬만하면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나는 fond blanc de veau lié라고 송아지 육수 일종인 거를 미리 졸여놓은 게 있어. 그거를 쓸 건데 정석에서는 그걸 쓰거든. 근데 없으면은 엔초비 다진 거라던가 양송이 다진 거 같은 걸 써주면 좋다. 둘 다 써줘도 좋고. 자, 이 고기는 내가 이렇게 실로 감아놨어. 이렇게 하면 구울 때 모양이 동그랗게 예쁘게 유지돼서 좋아. 그 다음에 샬롯은 ciselé라고 하는 기술로 미리 다져놨어. 그냥 뭐 거추장스럽게 기술 같은 거 필요 없이 그냥 막 잘게 다져도 돼. 자, 이제 후추를 준비할 건데, 후추는 이거를 미뇨네트라고 해서 살짝 부셔줘야 돼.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 냄비 바닥으로 이렇게 눌러줘. 이렇게 너무 많이 하면 잘 안 되지? 그러면 한 사, 사분의 일 정도씩 해서 부시고, 자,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제 진짜 정석으로는 얘네를 체에 걸러가지고 너무 작은 부스러기는 빼줘야 돼.
근데 우리가 그렇게까지 바쁜 현대인으로서 그런 디테일까지 챙기기는 너무 심하죠. 그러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간다. 자, 그리고 간단한 고기 생선 요리일수록 프랑스인들은 그냥 감자랑 먹는 걸 좋아해. 그래서 감자 퓨레, 뭐 감자 구이, 감자 볶음, 아니면 삶은 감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후라이팬에 그냥 볶은, 볶은 감자를 먹을 거고, 그래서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로 크기로 잘라서 찬물로 시작해서 한번 끓여서 데쳐놨어. 그렇게 하면 볶는 시간이 좀 짧아지겠지? 그렇게 해서 감자는 나중에 뭐 타임이나 허브 같은 거랑 같이, 그리고 마늘이랑 같이 볶을 거야. 우리 요리 좋아하는 시청자분들은 요런 철팬 많이 쓸 거야. 이렇게 철팬인데 직접 기름 코팅 먹여서 쓰는. 근데 오늘의 요리는 요거 말고 다른 걸로 해주는 게 좋아. 뭐 이런 스테인레스라던가 아니면 좀 코팅팬이라, 코팅팬은 좀 무거운 코팅팬, 고급 코팅팬이 좋고. 왜 그러냐 하면은 오늘은 여기 소스를 만들 때 여기다 고기를 굽고 나서 여기에 붙은 거를 좀 산도가 있는 재료로 녹여낼 거야. 그 달라붙은 거를. 근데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 애써서 먹인 코팅이 녹아내리거나 뭐 벗겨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팬은 오늘은 안 사용하는 게 좋다. 이제 고기를 구울 거니까 고기에 소금칠을 해주고, 안심 같은 경우는 안심이나 이렇게 지방이 많이 없는 부위들은 좀 쉽게 퍽퍽해지기 때문에 이제 색깔 예쁘게 내는 거를 너무 집중하진 말고 너무 고온이거나 너무 색깔을 오랫동안 내거나 하는 거는 삼가주는 게 좋다. 자, 이제 스텐팬 사용하는 경우는 이 예열을 잘해야지 고기가 잘 안 달라붙지. 예열이 잘 됐는지 온도를 확인할 때는 이렇게 물을 살짝 해가지고 물이 이렇게 후라이팬 위에서 굴러다닐 정도로 예열하면은 아마 고기가 안 달라붙을 거야.
Secouant ses banderilles, plein de fureur il roule, cirque plein de sang. À ses sauts, on franchit le cri, c'est un de maintenant. Allons, en garde, allons, allons, ah, toréador, en garde, toréador, toréador. Et songe bien Songe combattant, que le noir te regarde et que l'amour t'attend, toréador, l'amour.
그 다음에 여기 고기 구웠던 팬은 기름만 대충 제거해주고 다시 버터를 넣어줄 거야. 버터를 거품 날 때까지 좀 가열. 버터에서 거품이 나기 시작하면 샬롯이랑 후추를 볶아줘. 중약불. 그러다가 꼬냑으로 한번 deglazing. 말리듯이 졸인 다음에 화이트 와인으로도 한번 deglazing. 그래서 바닥에 붙은 맛있는 성분들을 녹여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크림이 들어갈 차례.
Tout d'un coup, on fait silence, on fait silence, à quoi se passe-t-il? Et des cris s'élance, et des cris s'élance, le taureau s'élance en bondissant à rire. Il s'élance,
아주 맛있는 소스 완성.
il s'élance, il entre et frappe, en chevelure, entraînant.
묶었던 실을 자르고 그 다음에 뜨겁지만 불은 꺼진 소스에다가 한번 굴려줘. 그래서 다시 한번 살짝 데펴주는 거야, 나가기 전에. 살짝 굴려줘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굽혀 데펴졌으면 끝! 먹으러 가봅시다.
L'amour est un oiseau rebelle que nul ne peut apprivoiser. Il est bien toi que l'appelle, s'il lui convient de refuser. Rien n'y fait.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다.
L'amour est un oiseau rebelle.